네, 안녕하세요. 보호대 뭘 사야 돼입니다. 네, 구형 제품하고 신형 제품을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오른발이 많이 다쳐서 부어있지만 길이는 좀 짧고 왼발이 조금 긴 그런 발을 가지고 있는데요. 그래도 저는 2호 사이즈를 착용합니다. 이제 발목 둘레가 22에서 23 정도 왔다 갔다 하거든요. 그리고 좀 부었을 때는 23을 약간 넘긴 하는데, 보통은 여기 보시면 이 발 바닥에서 올라오는 이 발등 부분이 이렇게 볼록 솟아 오르시고 발볼이 좀 넓으신, 살이 많으신 분들은 이 발목 둘레 정 사이즈로 하시는 게 좋겠지만, 발목 압박을 좀 선호하고 그리고 발목이 전체적으로 칼발은 아닌데 좀 얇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약간 사이즈를 다운을 하셔도 괜찮은 제품이 바로 레바메드입니다. 그래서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. 기존에 있는 부분이 M자가 약간 이쪽으로 돌아가죠. 그리고 여기 복사뼈 있는 부분에 여기 패드가 안쪽에 쭉 이렇게 자리 잡아 있고, 이 안쪽에도 보면 안쪽 복사뼈 그 주변을 이렇게 패드가 싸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옆에서 보시면 이 오프셋 구조라 그래서 이 뒤쪽은 이렇게 올라가고 앞쪽은 내려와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, 여기가 저는 발목 보호대 착용할 때 하루 종일 착용을 하는데 발목 안 좋을 때는 이렇게 장시간 착용을 해도 괜찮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. 그리고 신형 제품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. 얘를 처음 착용했을 때 너무 짱짱하고 쫄깃하다고 해야 되나요? 그래서 그 촉감이 굉장히 좋았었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잘 늘어난단 말이죠. 그래서 길기 때문에 여기가 잘 늘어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, 이제 기존보다는 확실히 이제 종아리 여기 아래까지 올라오죠. 그리고 이 패드 부분이 조금 더 입체적이에요. 복사뼈하고 이 안쪽에 자리 잘 잡아 있고, 기존 대비 컬러감이 굉장히 좀 다크하죠. 더 진하게 좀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정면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로고가 있고, 여기에 V자 모양의 또 다른 니트 구조가 있는데, 여기가 통기성이 굉장히 좋고 잘 늘어나고, 얘도 뭐 안 늘어나는 건 아닙니다만 그 구조는 없습니다. 그래서 착용감 자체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비슷해요. 큰 차이는 없는데 얘가 조금 더 쫄깃한 느낌을 좀 가지고 있다. 그리고 아까 발바닥 부분에서 좀 다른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을 대고 들었을 때 여기서 탁 받쳐주는 부분이 조금 다르긴 합니다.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들었을 때 여기에서 받쳐서 올려준다는 느낌이 좀 없는 반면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살짝 톡 쳐주는 듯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족저 슬리브만큼 뭐 기능성이 뛰어난 건 혹은 직관적인 건 아니지만, 그래도 기존의 레바메드 대비해서는 요만한 기능이 하나 더 추가됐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발목 보호대는 지금 맨발에 착용을 했는데, 맨발에 착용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이 압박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느낄 수 있고, 이 보호대를 착용하고 나서 삭스를 신고 운동화를 신는 게 가능해서예요. 여기 말리는 부분이잖아요. 이 부분을 좀 진하게 착용을 해주시고 이렇게 올려주면, 보시면 발목 보호대를 착용을 했는데 크게 착용한 것 같지 않은 이제 비주얼을 가지고 있고, 이 상태에서 신발을 이제 신어주게 되면 일반적으로 신을 때처럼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. 이렇게 신고 나서 움직여 보면 발목이 안정적이에요. 왜 안정적이냐면 이 패드 부분이 여기 요 사이에 빈 공간들을 꽉 채워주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렇게 부하게 커진다고 보실 수도 있겠지만, 그 부분을 꽉 채워주고 신발이 이제 끈을 딱 조여주면 오히려 더 강한 밀착감하고 안정감을 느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이제 제품의 특징이라든지 착용법을 간단하게 보여드렸는데요. 벗는 방법은 좀 쉽습니다. 쭉 내려서 뒤집으면 좀 힘들고 손가락을 넣어서 쭉 벗겨주시면 되고요. 이 제품의 가격은 현재 85,000원입니다. 가격이 안 올랐어요. 제 생각에는 아마 조만간 오를 것 같긴 한데, 기존의 레바메드가 가격대가 애매한 포지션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봤었을 때는 이렇게 신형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가격이 좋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제품은 가격이 괜찮습니다. 이 레바메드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은 벌써 4년 정도 사용을 했어요. 그만큼 발목 보호대는 한번 구매하시게 되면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꾸준하게 쓰실 수 있는, 그래서 그 활용도가 굉장히 뛰어난 그런 제품입니다. 이런 보호대들은 한번 구매하시게 되면 그 효용성을 제대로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10만원 언더라면 충분히 당신의 발목을 좀 아프지 않게 하기 위해서, 관리하기 위해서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고요. 지금 뭐 농구화라든지 배구화, 축구화 이런 쪽에서도 충분히 얇게 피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발목을 가동성을 유지하면서 발목 보호를 하시고 싶은 분들께 이 레바메드 추천드립니다.